지금 아버지 이걸 찍으실 때가 아니야. 지금 난 가방이 딱 부서질 것 같아.
어, 어, 잘 있었어?
들어.
기숙사 일 년 동안 있으니까 어때?
아, 저는 자취하고 싶어요. 이런 거 해야 되나?
힘들었어? 생활하면서?
아, 네. 다소 어려움이 있었지만 햇반을 그만 먹고 싶어요.
잠시 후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. 그 다음은 좌회전입니다.
아니, 뭐가 제일 힘들었어?
밥을 잘 못 먹어서 힘들었어요. 돈이 없는데 배달 음식을 자꾸 시켜서 통장이 되었어요.
밥 해 먹을 수가 없지.
밥은 해 먹을 수 없어요.
그리고 씻고 뭐 이런 거는 괜찮았어?
샤워 헤더가 부러져서 소방관 해, 소방관 호스처럼 그렇게 식,
어, 일 학년 말고 이 학년 때도 기숙사 생활 그 하라 그러면 어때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음, 돈이 없으면 해야겠죠?
그 다음은 약 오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.
그래, 뭐 하여튼 일 년 동안 수고했네.
네, 집 보러 갈 거예요.
음, 그래.
이제 끝 아니야?